안녕하십니까. 상한가닷컴 발밤입니다. 이 시간에는 포인트모바일 한 달 만에 AS 하겠습니다. 저번 달에 투자 비중 30%로 확대시켰으며 포인트모바일을 목표주가 63,000원, 시가총액 1조 원을 목표로 한다 했습니다. 그 시점은 2023년 12월이나 2024년 봄일 겁니다. 그 시점은. 그렇기 때문에 포인트모바일은 중장기 투자 종목입니다. 단기로 접근하실 분들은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원래 이 종목은 시간이 필요한 종목입니다. 자, 본격적으로 AS 하겠습니다. 2021년 11월 26일 날 상상인증권에서 포인트모바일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상상인증권 리포트 한번 찾아서 보시고요. 그 다음에 자, 포인트모바일 신주인수권 아마존한테 넘겼을 경우에 17% 넘겼을 경우에 그 후 지분 예상 현황입니다. 최대주주가 33.48%, 우리사주 4.30%, 아마존이 17.7% 갖게 됩니다. 자, 오늘은 포인트모바일에서 좀 의미 있는 날이었습니다. 하나금융투자가 오늘 포인트모바일에 대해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투자 의견과 목표 주가는 제시하지 않았습니다. 아까 상상인증권도 목표가가 2만원이었죠. 저번 달에 리포트 나올 때. 그런데 발밤이 혼자만 목표 주가 63,000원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초록뱀 미디어 생각나지 않습니까? 초록뱀 미디어가 1340원 할 때 투자 비중 50% 하면서 혼자 목표가 6,000원 이야기하셨죠. 그때 남들이 2,000원까지 2,000원 안 간다 할 때 혼자 6,000원 최초 주장했습니다. 그런 연장선상에서 포인트모바일을 시가총액 1조 원, 목표가 63,000원 전후를 제시해드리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시간은 오래 걸립니다. 최소 2년 동안 보유해야 할 종목입니다. 단기에 접근하실 분들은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그걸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포인트모바일은 오늘 20일 날 하나금융투자가 리포트가 나옴으로 인하여 오늘 주가가 장중 급등했다가 쫙 빠졌습니다. 쫙 빠졌습니다. 아주 쫙 빠졌죠. 자, 포인트모바일 뭐 실적 지속 성장한다 이렇게 나옵니다. 이거 뉴스는 한번 읽어보시고요.
자, 뉴스는 한번 읽어보시고, 자, 투자지표 요 과거치 나오고요. 포인트모바일은 원래 공모가가 15,000원, 11,000원이었는데 무상증자 1대1 했기 때문에 정확히 따지면 현재 수정주가 따지면 7,500원 상태입니다. 공모가가 15,000원이어도 무상증자 1대1 빼면 7,500원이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아마존향 매출 2억 달러, 그것이 빠르면 2024년 정도에 완결됩니다. 17%까지 지분을 취득할 수 있으며 현재 올해 6월 말까지 기준하여 지분은 한 5% 정도 이미 매출을 발생시켰습니다. 빨리 아마존에게 납품을 하면은 나머지 12% 남은 거 지분을 넘길 것이게 됩니다. 그 매출 납품 양에 따라서 신주인수권이 변동이 되는 것입니다. 빨리 늦어지냐 늦게 늦어지냐. 그리고 자, 포인트모바일 같은 경우는 아마존의 2억 불만 계약된 것이 아닙니다. 작년에 알디라는 회사와 계약 체결됐죠. 또 올해 9월 달에 카시오라는 회사와 300억 원짜리 계약했습니다. 내년 납품 예정되어 있습니다. 즉 그러니까는 아마존이만 보시지 말고 알디라는 회사도 기존에 있었고 카시오도 올해 9월 달에 공급계약 300억짜리 땄고 그만큼 점점 점점 발전하는 회사를 염두에 두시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하나금융투자 리포트 때문에 이 하나금융투자 오늘 리포트 때문에 하나금융투자 최저 이 사람이 리포트 한 방 때문에 오늘 주가가 장중 시초가에 7% 폭등하여 9시 5분에 13% 찍고 쫙 빠졌습니다. 아주 쫙 빠졌죠. 저는 한 16,900원 정도에서 멈출 줄 알았어요. 현실적으로 좀 그랬었는데 16,900원 정도에서 멈출 줄 알았는데 그 후에 쫙 더 빠져갖고 보합까지 밀렸죠. 보합까지 밀린 다음에 종가에 살짝 살짝 들어올렸죠. 자, 이렇게 밀린 이유는 뭐냐? 국민연금이 13만 주 뭉텅이를 팔았죠. 외국인도 5만 6천이 팔고 이때다 하여 국민연금과 외국인이 팔았습니다. 몽땅 팔았죠. 개인만 샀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주가가 확 밀리게 된 것이고요.
자, 그러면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되느냐. 차트 좀 보겠습니다. 공모가가 15,000원이었는데 무상증자 1대1 이때 했죠. 이때 이 기준일 이때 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공모가가 7,500원, 7,500원짜리가 지금 16,000원이니까 공모가 기준하여 한 120% 폭등 상태이고요. 수정주가 관련하여 12,000원이 바닥이었고 상장 직후에 4만원까지 갔다가 쫙 빠지면서 박스권 하다가 박스권을 이탈을 10월 초부터 하죠. 확 빠집니다. 그러다가 다시 12월 초에 이제 박스권을 만들려고 첫걸음 뛰고 오늘 장중 시초가에 급등했다가 쫙 빠집니다. 음봉나죠. 음봉 나면서 거래량이 53만 주 나옵니다. 평균 거래량보다 한 10배 정도 늘었죠. 자, 53만 주 나왔고요. 자, 기존 박스권 9월 말까지 지탱했던 박스권이 10월 초에 무너지면서 추세 하락되고 또 12월 초에 바닥 찍고 박스권을 형성해가고 있는 와중에 오늘 장대 음봉 나오면서 쫙 밀렸죠. 보신 대로 보세요. 요 검은 선 때문에 어차피 올라갈 수 없는 구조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밀렸던 것이고요. 자, 그럼 어떻게 되냐, 앞으로 세력이 당장 올리진 않습니다. 여기 세력이 당장 올리지 않고요. 이제 보신 대로 요 박스권 12월 초부터 박스권 시작하였기 때문에 이제 한 달째 하기 때문에 제가 예상한 급등 시점은, 본격적인 급등 시점은 내년 4월이나 5월로 예상합니다. 내년 4월이나 5월. 그 전에 가면 좋겠지만 제가 세력이라면 내년 4월이나 5월에 올리겠습니다. 그때부터 급등시키겠습니다. 왜냐? 내년 한 5월 정도 되면 제가 예상한 시나리오가 아마 나올 겁니다. 그 시나리오는 공개를 하지 않겠습니다. 제가 혼자 생각하는 시나리오, 제가 혼자 생각하는 시나리오입니다. 제가 혼자 시나리오를 생각한 것인데 그 시나리오가 아마 5월달 정도만 나올 겁니다. 그 나오면은 그때부터 주가가 확 올라갈 것입니다. 그 전에 혹시 올라갈 수 있으니까 제가 세력이라면 4, 5월경에 올리겠지만, 본격적으로 그때 올리겠지만 그 전에 주가는 모르기 때문에 조금씩이라도 한 발이라도 걸쳐놓기 바랍니다. 이 종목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투자 비중 30%이며 1년짜리도 아니고 2년 이상 보유해야 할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립니다.
목표가가 63,000 정도 됐고요. 그럼 시가총액이 1조 원 정도 될 겁니다. 계산을 해보면 안 맞죠. 왜냐? 이건 포함이 됐습니다. 아마존 지분 17%가 포함된 가격입니다. 그래서 계산을 할 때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매물대는 보신 대로 28,000, 9,000원이 매물대 가지고 강한 거 있기 때문에 어차피 급등했다 하더라도 싹 빠집니다. 28,000, 9,000원의 매물대 때문에. 자, 포인트모바일 이 종목은 빨라야 제가 세례라면 내년 4, 5월달 급등시킨다. 이 종목은 2023년 말이나 2024년 봄에 가야 목표가가 달성될 것이다. 그제 가면 다행이고요. 포인트모바일은 중장기 투자 종목입니다. 투자 비중 30%입니다. 감사합니다.